하루의 말씀, 오늘은 누가복음 22장 31절에서 34절 말씀 가지고 함께 나눕니다. 성경 봉독합니다. 시몬아, 시몬아, 보아라. 사탄이 밀처럼 너희를 채질하려고 너희를 소나기에 넣기를 요구하였다. 그러나 나는 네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너를 위하여 기도하였다. 내가 다시 돌아올 때에는 네 형제를 굳세게 하여라. 베드로가 예수께 말하였다. 주님, 나는 감옥에도 죽는 자리에도 주님과 함께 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. 베드로야, 내가 네게 말한다. 오늘 닭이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. 아멘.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 하면 가장 많이 떠올리게 하는 장면 중 하나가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하고 새벽닭이 울자 통곡하는 장면일 것입니다. 베드로는 예수님 앞에서 주님, 나는 감옥에도 죽는 자리에도 주님과 함께 갈 각오가 되어 있습니다. 라고 호언장담했습니다. 베드로가 이 말을 할 때에는 아마도 진심을 담은 말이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정말 그렇게 하고 싶었을 것입니다. 그것은 이후에 베드로가 통곡하는 모습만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. 베드로가 통곡했던 것은 단순히 예수님을 세 번 모른다고 부인한 것 때문만은 아니었을 것입니다. 예수님 앞에서 호언장담했던 자기 자신의 그 각오에 대한 자책도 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오늘 본문에 보면 예수님께서 먼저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. 사탄이 밀처럼 너희를 채질하려고 너희를 소나기에 넣기를 요구하였다. 그러나 나는 네 믿음이 꺾이지 않도록 너를 위하여 기도하겠다. 내가 다시 돌아올 때에는 네 형제를 굳세게 하여라. 예수님의 이 말씀에는 매우 중요한 교훈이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. 먼저는 사단은 언제나 하나님의 자녀들을 흔든다는 것입니다. 그래서 결코 자만하거나 교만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또한 베드로를 보면서 알 수 있듯이 누구나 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. 결코 자신만의 결단이나 힘으로만 이겨낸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임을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예수님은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기도하신다는 것입니다. 예수님은 결코 우리를 홀로 두지 아니하시며 우리의 힘만으로 사탄과 싸우게 하지 아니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.
그래서 부활 후 승천하시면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셨고 성령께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우리를 위해 간구해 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. 세 번째는 비록 넘어지고 무너졌다고 하더라도 너무 낙심하지 말아야 합니다. 예수님은 베드로가 넘어질 것임을 아셨습니다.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내가 다시 돌아올 때에는 네 형제를 굳세게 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대로 베드로는 이후에 초대교회의 기틀을 만드는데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. 그러므로 비록 한두 번 넘어지고 무너진다고 하더라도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넘어진 그 자리에서 다시 주님을 붙잡고 일어서야 하는 것입니다. 만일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한 것으로 스스로 절망하고 포기했다고 한다면 그는 초대교회의 위대한 사도가 되지 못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. 한 주간의 찬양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.